경제 톡톡톡입니다. 내년도 최저임금이 시급 9,860원으로 결정됐습니다. 올해보다 2.5% 인상된 금액입니다. 월급을 기준으로 하면 206만 740원입니다. 노동계는 실질 임금은 삭감된 것이라고 반발했고 사측과 소상공인들은 경기 부진 속에 경영 부담이 더 커졌다는 의견입니다. 아시아나항공과 조종사 노조가 임금 인상률 잠정 합의안을 도출했습니다. 지난해 기본급과 비행수당 인상률을 2.5%로 정한 겁니다. 조종사 노조는 합의안 도출로 쟁의 행위를 잠정 중단하기로 했습니다. 아시아개발은행 ADB가 올해 한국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1.3%로 내려잡았습니다. 지난 4월 발표한 종전 전망치인 1.5%보다 0.2%포인트 낮춰 잡은 겁니다. 이는 국내외 주요 기관들의 전망치 가운데 가장 낮은 것인데 ADB는 하향 조정의 이유로 한국의 수출 감소와 민간 소비, 투자 부진 등을 들었습니다.